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네, 오늘도 멤버분의 질문이 있어서 응답해 보겠습니다.
고수님, 자동차의 미래는 결국에는 전기차랑 수소차 시대로 가겠죠? 계속 우파 정권이 장악하진 않을 수도 있으니깐요.
질문에 대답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산업의 미래는 여러 요소에 의해 결정되지만 현재까지의 기술 발전과 시장 동향을 분석하면 전기자동차 이브이와 수소연료 전지자동차 에프씨이브이의 확대가 유력한 방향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내연기관 자동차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며 지역과 산업 특성에 따라 다르게 발전할 것입니다. 각 동력원의 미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내연기관 자동차 Internal Combustion Engine 아이씨. 장점, 기존 인프라 주유소, 정비망 등과 잘 갖춰져 있음. 제조 비용이 낮고 연료 공급이 안정적. 장거리 운행에 유리함, 특히 트럭, 버스, 상용차. 단점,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환경 문제. 각국의 환경 규제로 점차 축소의 유럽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 신차 판매 금지. 연비 효율이 전기차 대비 낮음. 미래 전망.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개인 승용차 시장에서는 점점 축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서 기계공학 석박사 과정에서 내연기관의 열유체역학 공부한 사람은 미래의 거지가 됩니다. 다만 특정 산업 트럭, 건설기계, 항공, 농업용 차량에서는 당분간 유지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연기관 열유체 전공자가 거지가 될 거라는 저의 견해는 변함이 없습니다. 또 하이브리드 에이치이브이, 피에이치이브이 방식으로 전기와 내연기관을 조합한 차량이 한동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자동차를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하며 일본이 하이브리드 자동차 기술의 전 세계 톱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기자동차 Battery Electric Vehicle 비이브이. 장점, 배출가스가 없고 친환경적. 전기 모터의 높은 효율성 내연기관 대비 세 배 이상, 충전 비용이 휘발유 대비 저렴함. 일반적으로 내연기관 자동차 대비 전기차의 연료비는 한 달의 절반 수준. 배터리 기술 발전으로 주행거리 증가. 단점, 충전 인프라 부족, 특히 아파트 거주자. 배터리 생산에 필요한 리튬, 코발트 등의 자원 문제. 겨울철 성능 저하, 배터리 효율 감소. 미래 전망, 현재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분야입니다. 테슬라, 현대, 폭스바겐, 지엠 등 대부분의 글로벌 자동차 기업이 전기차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기술 고체 배터리, 리튬 황 배터리 등이 발전하면서 충전 시간 단축과 주행거리 증가가 예상됩니다. 장기적으로 내연기관 차량을 대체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삼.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 Fuel Cell Electric Vehicle 에프씨이브이. 장점, 충전 시간이 오 분에서 십 분으로 매우 빠름. 장거리 운행에 적합, 전기차 대비 유리함. 친환경적 물만 배출. 단점, 수소 충전소 부족, 인프라 구축 어려움. 수소 생산 비용이 높음, 그린 수소 보급 필요. 수소 저장 및 운송의 안전성 문제. 미래 전망. 수소차는 승용차보다는 대형 트럭, 버스, 항공 선박 등 상업용 운송수단에 유리한 기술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일본 도요타, 한국 현대의 수소차 개발을 주도하고 있지만 전 세계적인 보급 속도는 전기차보다 느립니다. 다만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목표를 고려할 때 장기적으로는 전기차와 함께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론 자동차 산업의 미래 방향. 일. 단기적 로드맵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오 년 전기차 이브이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며 내연기관 차량의 비중이 점차 줄어듦. 하이브리드 에이치이브이, 피에이치이브이 차량이 과도기적 역할을 함.
수소차는 트럭, 버스, 산업용 차량 중심으로 천천히 확대. 이 중기 이천삼십오 년에서 이천오십 년 대부분의 승용차 시장은 전기차가 지배할 가능성이 큼. 수소차는 대형 운송수단 트럭, 선박, 항공 등에 집중될 가능성이 높음. 내연기관 차량은 일부 산업건설, 농업, 군용 등에서만 유지될 가능성이 큼. 삼. 장기 이천오십 년 이후 전기차와 수소차가 주류가 될 가능성이 높음. 탄소 중립 목표에 따라 내연기관 자동차는 거의 사라질 것으로 예상. 결론적으로 미래 자동차 시장의 중심은 전기차 이브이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으며 수소차는 대형 운송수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내연기관 자동차도 단기간 내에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치적인 논리도 매우 중요한데요. 미국의 좌파 진보당인 민주당은 전기차를 선호하고 미국의 우파 보수당인 공화당은 석유 연료를 선호하는데 그 근본 이유를 알아봅시다. 미국 정치에서 좌파 진보 민주당은 전기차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우파 보수 공화당은 화석연료 기반의 내연기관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자동차의 기술 문제라기보다 정치적, 경제적, 그리고 종교적인 세계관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일. 좌파 민주당과 전기차 기후변화 대응이 최우선. 좌파 진영은 환경보호를 중요하게 여기며 기후변화 climate change를 인류가 해결해야 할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로 봅니다. 전기차를 지지하는 이유. 탄소 배출이 적고 친환경적이라 주장함. 정부가 보조금을 지원해 전기차를 빠르게 보급하려 함. 미국을 친환경 산업 리더로 만들고 싶어함. 하지만 문제점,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려면 리튬, 코발트, 니켈 같은 자원이 필요하며 이 과정에서 환경오염이 발생. 중국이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을 장악하고 있어 미국 경제의 자립성이 약화될 위험. 전기차 충전을 위한 전력이 결국 화석연료 석탄, 천연가스에서 나오므로 완전한 친환경이 아님. 결론 좌파 민주당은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기차를 밀어붙이는 경향이 있음. 이. 우파공화당과 내연기관, 경제적 자유와 에너지 독립이 중요. 우파보수 진영은 경제와 자유를 더 중요하게 여기며 에너지는 국가 안보와 경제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연기관을 지지하는 이유. 미국이 자체적으로 석유와 천연가스를 생산할 수 있음 에너지 독립. 화석연료 산업 석유, 천연가스, 석탄이 미국 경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 전기차 보급이 빠르면 전력망이 불안해지고 경제적 부담이 커짐. 문제점, 화석연료가 환경오염을 유발할 수 있음. 다른 나라 유럽, 중국과 전기차를 빠르게 발전시키면 미국이 뒤처질 위험. 결론 우파공화당은 경제와 국가에너지 독립을 지키기 위해 내연기관을 선호함. 삼. 성경적으로 보수우파가 전기차와 환경운동을 반대하는 이유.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보수적인 기독교인들이 전기차와 환경운동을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환경운동이 반기독교적인 요소를 포함함. 좌파 환경운동가들은 종종 지구를 신처럼 섬김 pantheism, 범신론과 같은 사상을 가짐. 범신론은 모든 것이 신이다 또는 우주 자체가 신이다 라고 믿는 사상입니다. 자연, 동물, 인간, 심지어 돌과 나무까지 신적인 존재로 여기며 특정한 인격적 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즉 범신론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신은 없다라고 하는 무신론과 본질적으로 같은 개념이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기독교는 하나님만을 경배해야 하는데 좌파 환경운동가들은 지구를 숭배하는 경향이 있음. 일부 환경운동단체는 인간이 지구를 해치는 존재라고 주장하며 출산을 줄여야 한다고 주장함.
환경단체는 성경과 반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단체는 반성경적인 단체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구의 환경을 지키자라고 말하는 환경단체가 없습니다. 성경은 인간에게 하나님이 지구에 충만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하나님이 자연을 인간에게 맡기셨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하나님은 인간이 자연을 다스리도록 하셨으며 자연을 무조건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활용할 권리를 주셨음. 하지만 좌파 환경론자들은 자연이 인간보다 중요하다는 입장을 취하는 경우가 많음. 셋째, 전기차 정책이 결국 정부 통제를 강화함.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정부가 전기차 보급을 강요하면 국민의 자유가 줄어듦. 탄소세, 어탄소 규제 같은 정책이 나오면 정부가 경제를 강하게 통제하게 됨. 좌파 정부가 사회주의적 정책을 시행하는 수단으로 전기차를 이용할 가능성이 있음. 넷째, 전기차의 배터리 공급망이 공산주의 국가 중국에 의존적임. 잠언 이 장 이십칠 절 말씀. 부자는 가난한 자를 다스리고 빚진 자는 빚준 자의 종이 되느니라. 현재 전기차 배터리 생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에 의존하고 있음. 미국이 전기차로 전환하면 결국 중국 공산주의의 경제적 종속이 심해질 위험이 있음. 공산주의는 무신론과 반기독교 사상을 퍼뜨리는 체제이므로 기독교 보수층이 반대하는 것이 당연함. 결론. 성경적 관점에서 본 미국 좌파 vs 우파의 자동차 정책. 좌파 민주당 전기차 지지, 이유 기후 변화 해결, 정부 주도 정책 강화, 환경 보호 논리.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면 환경운동이 지구를 신처럼 섬기는 범신론적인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며 사회주의적 통제를 강화할 가능성이 높음. 우파 공화당 내연기관 지지, 이유 경제적 자유, 에너지 독립, 정부 개입 최소화. 성경적으로 보면 자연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다스리라고 주신 것이며 자유를 지키는 것이 중요함. 또한 전기차의 핵심 배터리 공급망이 중국 공산주의에 의존하는 문제도 우려됨. 종합적으로 보면 기독교 보수층 우파는 자유, 경제적 독립, 반공산주의를 중시하기 때문에 전기차 정책을 신중하게 바라보며 내연기관을 지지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전기차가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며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지 않는 방식으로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